오늘은 예배 가운데 주어지는 치유와 회복, 예배 가운데 주어지는 치유와 회복이란 제목으로 함께 은혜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본문 말씀으로 시편 103편 1절부터 5절 말씀을 저와 여러분이 돌아가면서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1절 말씀을 읽습니다. 내 영혼아 여호와를 송축하라. 내 속에 있는 것들아 다 그의 거룩한 이름을 송축하라. 여호와를 송축하며 그의 모든 은택을 잊지 말지어다. 그가 내 죄악을 모든 죄악을 사하시며 내 모든 병을 고치시며 내 생명을 파멸에서 속량하시고 인자와 긍휼로 관을 씌우시며. 함께 읽겠습니다. 좋은 것으로 내 소원을 만족하게 하사 내 청춘을 독수리같이 새롭게 하시는도다. 아멘. 아멘. 오늘 목요 신유 치유 예배에 오신 여러분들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은 오늘 어떤 기대를 가지고 이 예배에 나오셨습니까? 오늘은 우리 담임 목사님도 안 계시고 또 신유 사역을 하시는 우리 사모님과 치유팀도 안 계십니다. 지금 이 시간 현지에서 캄보디아에서 말씀과 성령으로 사역하시는 그 캄보디아 선교팀 위해서 계속해서 기도해 주시고 또 설교 후에도 함께 기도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그런데 신육 사역자나 치유팀이 없는 예배도 우리가 치유 예배라고 부를 수 있을까요? 정답은 네, 맞습니다. 오늘도 치유 예배입니다. 그 이유는 우리를 치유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아멘. 우리가 예배 가운데 오직 치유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며 그분을 의지할 때 오늘 예배 가운데 또 여러분의 삶 가운데 계속해서 하나님의 치유와 회복의 역사는 일어날 것입니다. 오늘 예배 가운데 하나님을 믿음으로 이러한 예배와 이러한 은혜와 회복을 경험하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은 특별히 본문 말씀을 중심으로 예배 가운데 주어지는 치유와 회복에 대해서 함께 말씀을 나누기 원합니다. 오늘 말씀인 시편 103편은 다윗의 전반적인 삶에 하나님께서 베푸신 은혜를 말하는 것이라고 해석할 수도 있지만 더 정확하게는 다윗의 삶에 그가 하나님을 송축할 때, 그 하나님을 예배할 때 받은 은혜를 그가 기록한 것입니다.
다시 말해 어린 목동이었던 다윗이 들에서 양을 치면서 외로이 하나님을 찬양하면서 받았던 은혜, 또 그가 사울 왕의 낯을 피해서 생명의 위협 가운데 하나님을 예배했을 때 그가 받았던 그 은혜, 또 그가 나중에 왕이 되어서 자신이 지은 장막 가운데 하나님의 궤가 처음으로 들어올 때 그 궤 앞에서 뛰놀며 하나님을 예배했을 때 그가 받았던 은혜와 모든 축복들을 기록한 것입니다. 우리가 이렇게 해석할 수 있는 이유는 이 시편 103편의 말씀의 시작과 끝을 여호와 하나님을 송축하라라는 것으로 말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1절 말씀에 내 영혼아 여호와를 송축하라, 내 안에 내 속에 있는 것들아 다 그의 거룩한 이름을 송축하라 라고 시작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우리가 시간 관계상 읽지 않았지만 마지막 절 22절에는 여호와의 지으심을 받고 그가 다스리시는 모든 곳에 있는 너희여 여호와를 송축하라, 나의 영혼아 여호와를 송축하라 라고 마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처음과 끝을 여호와를 송축하라 라고 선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호와를 송축하라 라는 것은 예배의 언어입니다. 다시 말해 다윗이 그가 전반적인 본인의 삶 가운데 받은 예배 가운데 받은 은혜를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것은 오늘날 우리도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히 동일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예배할 때 지금 이 자리 가운데도 임하는 예배 은혜인 줄 믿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하나님을 어떻게 예배해야 할까요? 오늘 본문 말씀은 내 영혼과 내 속에 속한 모든 것들아 여호와를 송축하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모든 삶이 하나님께 드린 바 되었지만 특별히 여러분 삶 가운데 여러분은 예배를 최우선으로 삼아야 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예배 자리에 나왔을 때 예배하는 가운데 여러분의 모든 것을 다해 하나님을 예배해야 될 줄 믿습니다. 나의 영혼, 나의 의지, 나의 마음, 그리고 나의 사랑과 믿음과 소망을 다해 하나님을 예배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렇게 나의 몸과 내 몸의 세포 하나까지 하나하나까지 전부 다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을 지금 다윗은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예배하는 이 거룩한 자리에 나오신 모든 여러분들도 여러분의 모든 것을 다해 하나님을 예배하시기 바랍니다.
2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내 영혼아 여호와를 송축하며 그의 모든 은택을 잊지 말지어다. 이렇게 우리가 하나님을 예배할 때 그분께서는 우리의 예배를 통해 온전히 영광 받으실 뿐만 아니라 우리는 그분께 수많은 혜택을 받습니다. 오늘 여기 은택이라고 우리말로 되어 있는 말씀을 히브리어 원문 단어의 뜻은 혜택, 이익, 보답이라는 뜻입니다. 즉 애매모호하거나 아니면 두리뭉실한 어떤 복을 말하는 것이 아닌 실제로 우리의 삶의 변화를 가져오는 혜택을 하나님께 받는다는 의미입니다. 예배를 향한 우리의 생각 중에서 우리가 한번 생각해보고 짚어보고 넘어갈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우리가 예배 가운데 아무것도 바라는 것이 없이 그냥 하나님을 예배하기 원합니다라는 것은 수준 높은 예배이고 어떤 간구와 어떤 바람을 가지고 하나님께 예배하는 것은 그렇지 않다는 생각입니다. 물론 정말 아무것도 바라는 것이 없이 하나님, 나는 정말 하나님만을 예배하기 원합니다라는 마음은, 그 마음의 동기는 너무나 귀하고 아름다운 것입니다. 하지만 꼭 이 전자가 후자보다 수준 있거나 올바른 예배라고 말할 수 없습니다. 그 이유는 이러한 예배가 자칫하면 아무런 생각이 없는, 아무런 목적이 없는 예배로 드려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하나님을 송축할 때 그의 모든 은택을 잊지 말라고 했습니다. 우리는 매 예배 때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푸신 은혜와 혜택들을 기억하고 감사해야 될 뿐만 아니라 오늘 이 자리에서 우리를 만나시는 하나님을 기대하며 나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어제 받은 은혜를 감사하며 어제 받은 은혜로 예배하는 것이 아닌 오늘 나를 만나주시고 나를 만져주신 하나님을 기대하고 예배할 때 그러한 은혜가 여러분에게 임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을 예배할 때 무엇을 바라는 것 자체가 덜 성숙한 것이 아니라 어떠한 것을 바라느냐가 중요할 것입니다. 하나님, 오늘 예배 가운데 정말 살아있는 하나님의 임재를 내가 경험하기 원합니다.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쁘신 뜻대로 내 삶의 치유와 회복이 이 예배 가운데 시작되기 원합니다. 하나님, 내 삶을 가로막고 있는 이 수많은 문제 가운데 하나님만이 오직 나의 도움이십니다. 이 예배를 통하여서, 말씀을 통하여서, 찬양을 통하여서 나에게 인도하여 주시고 나에게 이것을 이길 수 있는 힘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오직 주님의 뜻대로 살기 원합니다. 이러한 간구는 너무나도 좋은 것입니다. 그리고 빛의 아버지 되시는 우리 하나님께서는 여러분께 모든 좋은 은사와 이런 선물을 그리고 회복과 축복을 주시기를 기뻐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배에 나올 때 이러한 거룩한 목적과 소망을 가지고 하나님을 예배해야 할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이렇게 우리의 모든 것을 다해 하나님을 예배할 때 우리에게 은택을 주시는 그 은택이 무엇인지 나머지 말씀 구절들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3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그가 내 모든 죄악을 사하시며 내 모든 병을 고치시며. 다윗은 하나님을 예배할 때 받은 은택 중 첫 번째로 죄사함과 병고침의 은혜를 말하고 있습니다. 다윗은 참으로 하나님을 따르는, 하나님의 마음을 따르는 하나님의 사람이었지만 그도 그의 삶 가운데 많은 실수와 죄악을 범하였습니다. 특별히 생전에 우리아를 죽이고 그의 아내와 간음한 큰 죄를 범하였습니다. 그런 그가 하나님을 송축할 때 예배 때마다 자신의 죄가 가려진 은혜를 기억하며 하나님을 찬양했을 것입니다. 그래서 그는 시편 32편에 허물을 사함을 받고 자신의 죄가 가려진 자는 복이 있도다. 마음에 간사함이 없고 여호와께 정죄를 당하지 아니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라고 고백했습니다. 이렇게 다윗이 맛보고 또 찬양하였던 이 죄사함의 실체가 우리에게 이미 주어졌습니다. 다윗이 멀리서 바라보고 환영함으로써 받았던 이 죄사함의 혜택의 실체를 우리에게는 주어진 것입니다. 바로 2000년 전 유대 땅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성육신으로 오셔서 십자가에서 여러분과 저의 모든 허물과 죄를 사하셨음을 믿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삶 가운데 여러 가지 죄의 유혹에 넘어질 수 있습니다. 그리고 때로는 우리의 그런 연약함 앞에 낭망하고 좌절하며 부끄러움과 또 정죄감에 사로잡힐 수 있습니다. 하지만 결코 이런 부정적인 생각 가운데 머물지 마시기 바랍니다. 내가 실제로 자꾸 죄에 넘어진다 할지라도 나의 연약함을 하나님께 더 적극적으로 나아가는 원동력으로 삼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나는 혼자 이 죄를 이길 수 없지만 내가 이 예배 때 하나님을 온전히 찾고 하나님을 간구할 때 내가 능히 이 죄를 넘어서고 이길 줄 믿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우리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습니다. 오직 우리가 이렇게 하나님을 예배할 때 하나님께서 성령으로 넉넉히 우리의 모든 죄를 이기게 하실 줄 믿습니다.
또 성경은 말씀합니다. 내 모든 병을 고치시며. 다윗은 찬송과 예배 가운데 모든 병을 고치신 하나님을 경험했습니다. 다윗은 분명 들에서 노숙을 하며 양을 칠 때나 아니면 광야에서 생활을 할 때 많은 부상과 병에 시달렸을 것입니다. 그가 양을 위해 곰과 사자와 싸우고 또 광야에서 거친 음식을 먹으며 지낼 때 분명 그의 몸은 크고 작은 부상과 질병으로 성할 날이 없었을 것입니다. 그럴 때마다 그가 의지할 것은 오직 하나님밖에 없었습니다. 가난한 목동이었던 그리고 쫓기던 몸이었던 그가 의사를 찾아갈 수도 없고 광야와 들에서 오직 하나님만 의지했습니다. 그렇게 다윗이 분명 지치고 아픈 몸이라도 변함없이 하나님을 예배하고 송축할 때 그의 몸과 정신을 치유하시는 하나님을 경험했을 것입니다. 다윗의 시편의 이러한 글들은 다윗이 추상적인 아이디어를 적어놓은 것이 아닙니다. 그가 하나님을 예배할 때 실제로 그의 삶 가운데 경험한 치유와 회복을 시로서 기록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에 놀라운 신유 은사자를 허락하시고 또 매 예배마다 이렇게 치유와 회복을 허락하시는 것은 참으로 귀하고 감사한 일입니다. 하지만 우리는 비록 치유팀이 없을 때라도 계속 그러한 은혜가 매 예배마다 일어나기를 기대하고 간구해야 될 줄 믿습니다. 다윗이 광야에서 아픈 몸을 있을 때 어떠한 신령한 선지자가 와서 그의 몸에 손을 대고 기도했을 때 나는 치유받았다라고 고백하지 않았습니다. 오직 하나님만 의지할 때 생명의 근원 되시는 하나님께서 그를 예배 가운데 직접 치유하셨음을 믿습니다. 이런 동일한 은혜가 여러분에게 임하기를 축복합니다. 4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내 생명의 파멸에서 속량하시고 인자와 긍휼로 관을 씌우시며. 내 생명을 파멸에서 속량하시고라는 이 표현을 히브리어의 원문으로 보면 너의 생명을 구덩이에서 구원하시고라는 의미입니다. Who redeems your life from the pit. 이렇게 구덩이에서 우리를 구원하셨다고 합니다. 성경에서 구덩이는 죽음과 함정을 의미합니다. 이것은 우리가 구원받기 전에 영적으로 죽은 상태였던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분명 예수님을 알기 전에 이렇게 구덩이에 갇혀있는 영적으로 죽은 존재였습니다.
여러분, 구덩이의 특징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깊은 구덩이에 빠져있는 사람은 일단 캄캄한 가운데 아무것도 앞이 보이지 않습니다. 그리고 어떤 방향이랄 것이 없는 사방이 다 막힌 답답한 곳입니다. 그리고 혼자의 힘으로선 나아갈 수 없는 그런 희망이 없는 곳입니다. 저는 이 구덩이를 생각할 때 옛날 우리가 재밌게 듣던 우물 안의 개구리 이야기가 연상이 됩니다. 우물 안에서 나고 평생을 살아온 개구리에게는 그 우물이 온 세상입니다. 밖에서 온 개구리가 아무리 그 우물 안 개구리한테 밖의 세상의 아름다움과 그 큰 것을 설명해도 그 개구리는 이해할 수 없었습니다. 밖에는 소라는 이런 큰 짐승이 있어 라고 할 때 고작 자기 배에 비유하며 이만큼 이만큼 하고 숨을 더 불어쉬다가 그만 펑 하고 안타까운 결말을 맞이하고 말았습니다. 우물 안의 개구리는 아무리 바깥 세상의 넓음을 이해하려 해도 그 개념조차 없었던 것입니다. 이렇듯 예수님을 모르고 살아가는 사람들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들은 어두운 구덩이 안에서 눈이 가리어 우리가 아무리 영적인 세계를 말해주고 축복을 말해줘도 그들은 이해할 수 없는 것입니다. 그리고 비록 예수를 믿고 구원받은 자라 할지라도 이런 영적인 거에 대해서 무지한 사람들은 알 수 없는 그런 축복인 것입니다. 그래서 고린도전서 2장 14절에서 육에 속한 사람은 하나님의 성령의 일들을 받지 아니하나니 이는 그것들이 그에게는 어리석게 보임이요 또 그는 그것들을 알 수도 없나니 그러한 일들은 영적으로 분별되기 때문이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한때 눈이 가려지고 구덩이 가운데 있었던 우리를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의 능력으로 구원하여 주셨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이렇게 영적인 것과 말씀의 밸런스 있는 교회에서 또 신앙생활하는 큰 축복을 허락하셨습니다. 이렇게 우리가 주님의 은혜 가운데 전심으로 하나님을 예배할 때, 영적인 것을 알고 하나님을 전심으로 예배할 때 우리 삶 가운데 있는 수많은 구덩이, 사단이 파놓은 모든 함정과 또 공격도 능히 피하며 승리하게 될 줄 믿습니다. 4절 뒷부분입니다. 인자와 긍휼로 관을 씌우시며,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구덩이에서 속량하셨을 뿐만 아니라 또 인자와 긍휼로 우리를 존귀하게 하셨습니다. 그래서 예수 안에 있는 여러분들은 존귀한 자입니다. 우리가 재물이 있던 없던, 유명한 자이건 그렇지 않던, 건강하던 그렇지 않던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존귀한 자입니다. 한번 따라 하실까요? 나는 예수 안에서 존귀한 자이다.
아멘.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에 속한 그의 소유된 백성이니. 아멘. 우린 이렇게 예수 안에서 보배롭고 존귀한 자가 됐음을 믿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우리의 시선을 하나님께가 아니라 세상으로 빼앗길 때 우리는 세상의 목소리 가운데 우리의 아이덴티티를, 우리가 주님 안에서 누구인지를 망각하고 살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매 예배 때마다 나를 존귀 여기시는 아버지의 음성을 들으며 계속해서 내 자신을 상기시켜야 합니다. 이사야서 43장 말씀처럼 내가 네 눈에 보배롭고 존귀하여 내가 너를 사랑하였다 라는 아버지의 음성을 들으며 나는 보배롭고 존귀한 자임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우리의 모든 허물은 가려지고 두려움은 쫓겨났습니다. 모든 우리의 삶의 어려움은, 어두움은 쫓겨난 것입니다. 매 예배 가운데 이렇게 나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음성만 들어도, 그렇게 해서 나의 정체성만 올바로 회복되어도 어지간한 마음의 병은 다 회복될 것입니다. 자, 마지막으로 우리 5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좋은 것으로 내 소원을 만족하게 하사 내 청춘을 독수리같이 새롭게 하시는도다. 할렐루야. 제가 설교 초반에 하나님을 예배할 때 목적을 가지고 예배하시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뜻에 합하는 목적을 가지고 예배할 때 하나님께서는 좋은 것으로 여러분의 소원을 만족하게 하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의 삶의 회복과 치유는 선하신 하나님의 뜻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소원을 만족하게 하시되 우리가 기대했던 것보다 훨씬 더 좋은 응답으로 우리에게 선물로 주십니다. 본문 말씀에 내 소원을 만족하게 하시되 어떻게 만족하게 하신다고 하시지요? 내 청춘을 독수리같이 새롭게 하신도다라고 말씀합니다. Your youth is renewed like eagle. 내 젊음을 독수리같이 새롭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이 말씀을 보통 우리는 아, 독수리같이 그냥 힘있게 새 힘을 주시는구나라고 이해합니다. 하지만 이 말씀을 우리가 치유와 회복의 관점에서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내 젊음을 독수리같이 새롭게 하신다는 것은 아픈 사람이 그냥 아프기 전의 모습으로 원상복귀 된다는 의미가 아닙니다. 나의 문제 가운데 망가졌던 내 삶이 그 전의 모습으로 그저 다시 회복된다는 말씀이 아닙니다. 질병과 삶의 문제가 나의 삶을 망가뜨리기 전보다 훨씬 더 나를 건강하게 하시고 축복되게 하신다는 말씀입니다.
독수리는 특이한 행동을 합니다. 자신의 깃털이 낡고 더러워지면 부리로 그것을 뽑아내고 얼마 있다 새로운 깃털이 자라납니다. 그래서 고대 사람들은 실제로 독수리가 새로워지는 젊어지는 능력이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더럽고 낡은 깃털을 달고 있던 독수리가 어느 날 보니 새 깃털을 달고 나타나니 그렇게 보인 것입니다. 하나님께 전심으로 그분을 찾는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우리의 소원을 만족시키시되 우리의 삶을 독수리같이 새롭게 하실 줄 믿습니다. 우리가 예상했던 것보다, 우리가 기대했던 것보다 우리의 소원을 만족시키되 훨씬 더 좋은 것으로 갚아주시는 하나님을 마음껏 찬양하고 예배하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오늘 마지막 본문 말씀에 독수리에 대한 말씀은 이사야서 40장 31절 말씀이 연상되게 합니다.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새 힘을 얻으리니 독수리와 날개치며 올라감 같이 될 것이요 달음박질하여도 곤비하지 아니하겠고 걸어가도 피곤하지 아니하리로다. 아멘. 여기서 여호와를 앙망하다는 말은 히브리 단어로 카바로 함께 있는 것, 기다리는 것, 바라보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배 때 하나님을 바라보고 예배할 뿐만 아니라 전심으로 그분을 바라보고 예배한 후에 우리 삶 가운데 계속해서 그분을 바라보며 기다려야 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하나님과의 관계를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치유와 회복은 하나님의 관계를 통해서 일어납니다. 우리 소원의 만족은 오직 온전한 하나님과의 관계를 통하여서 일어납니다. 공식이 아닌 관계입니다. 우리가 예배나 기도 때 무엇을 하고 무엇을 하지 않고 어떻게 잘하면 치유를 받는 것이 아니라 계속 이어지는 하나님의 관계 가운데 삶의 치유와 회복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무슨 일이 있던지 언제나 하나님을 예배해야 합니다. 내 마음이 우울하던 불안하던지 기쁘던지 슬프던지 내 안에 있는 모든 것들에게 하나님을 송축하라 명령하며 감정이나 상황에 휘둘리는 것이 아니라 나의 감정과 몸을 명령하여 하나님을 송축하도록 해야 되는 것입니다. 내 영혼아, 네가 어찌하여 낙심하며 어찌하여 내 속에서 불안해하는가? 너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나는 그가 나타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내 하나님을 여전히 찬송하리로다. 아멘. 내 영혼아, 네가 어찌하여 낙심하며 네가 어찌하여 내 속에서 근심하느냐, 불안해하는가? 그렇게 우리의 영혼 가운데 명령하며 하나님께 소망을 두고 예배하라고 그렇게 명령하면서 온 마음을 다해 하나님을 예배할 때 여러분 삶 가운데 놀라운 치유와 또 회복과 축복의 역사가 시작될 줄 믿습니다. 마지막으로 예배 말씀을 마치기 전에 함께 선포하기 원합니다. 오늘 말씀을 1절부터 마지막까지 함께 선포하기 원합니다. 내 영혼아 여호와를 송축하라. 내 속에 있는 것들아 다 그의 거룩한 이름을 송축하라. 내 영혼아 여호와를 송축하며 그의 모든 은택을 잊지 말지어다. 그가 내 모든 죄악을 사하시며 내 모든 병을 고치시며 내 생명을 파멸에서 속량하시고 인자와 긍휼로 관을 씌우시며 좋은 것으로 내 소원을 만족하게 하사 내 청춘을 독수리같이 새롭게 하시는 도다. 할렐루야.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예배 가운데, 찬양 가운데, 말씀 가운데 은혜로 임하여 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특별히 오늘 말씀 가운데, 예배 가운데 우리가 받을 수 있는 은택에 대해서 말씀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다윗이 고백한 것처럼 매 예배마다 살아있는 하나님의 역사를 경험하며 나의 모든 죄악을 사하시고 내 모든 병을 고치시며 또 나를 구덩이에서 건지시고 나에게 인자와 긍휼로 보배로운 관을 입히시며 나의 모든 소원을 만족시키시는 하나님을 만나기 원합니다. 주님, 그리할 때 우리는 우리의 삶이 독수리와 같이 우리의 젊음이 온전하게 되며 회복될 줄 믿습니다. 예배마다 이러한 은혜를 사모하며 나아가는 모든 성도님의 삶 가운데 주님께서 놀라운 역사로 임하여 주시고 지금 이 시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우리 몸 안에 있는 모든 질병은 떠나가고 회복의 역사는 일어나 시작될지어다. 주님, 이러한 놀라운 축복의 역사를 주님 매 순간마다 그리고 주님과 동행하는 모든 삶 가운데 경험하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이 모든 말씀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